군함도에 다녀온 뒤 나는 과거의 유산과 그들의 목소리를 기록하는 일을 했다. 그러던 중 내 심금을 울렸던 건 같은 시대를 살았던 문인들의 글이었다. 그리고 그때의 감정이 글자 안에만 갇혀 있다는 게 안타까웠다. 한글로 된 이름을 갖는 것도 금지된 시대에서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쓴 시들이 그저 시험 문제로만 머무른다면, 한 손에는 총과 칼을 들고서 나머지 한 손으로 쥔 펜으로 쓰여진 시가 그저 빛바래진 종이로만 남는다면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기에 나는 그들의 시를 노래로 만들어 후세에 전하고자 한다. 이육사. 일제강점기 때 광야, 청포도, 절정 등을 저술한 시인이자 독립운동가.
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대다운 소리 들렸으랴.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달릴 때도 차마 이곳을 범하다 못하였으리라. 끊임없는 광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성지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. 지금 눈 내리고 매화 향기 홀로 아득하니 내 여기 가난한 노래의 시를 뿌려라. 다시 천고의 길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. 내 고장 지원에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아라리 들어와 박혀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yeah. 흰 돛단 배가 곱게 밀려서 오면 내가 바라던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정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다 먹으면 두 손은 한껏 적셔도 좋으렴. 하이야 우리 식탁에는 쟁반에 하이야 무실수건을 마련해두렴.
윤동주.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가, 강인한 의지와 부드러운 서정을 지닌 민족적 저항시인.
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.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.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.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. 오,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. 그 빛난 눈물 가슴에 흘러들어 한 줄기 빛이 내 맘속 온기를 불어주네. 그렇게 살아가며 쉬지 않고 걸어가리라. 별빛이 내린 밤 하얀 달 아래 마음속 깊은 곳 슬며시 흘러가네. 무거운 내 발걸음도 별빛에 녹아 고단한 날들에도 나는 노래하리. 오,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. 그 빛난 눈물 가슴에 흘러들어 한 줄기 빛이 내 맘속 온기를 불어주네. 그렇게 살아가며 쉬지 않고 걸어가리라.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지. 그 순간들도 내게는 소중했기에 흩어진 별빛 모아 하늘을 향해 끝없는 길을 따라 나도 노래하리. 오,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. 그 빛난 눈물 가슴에 흘러들어 한 줄기 빛이 내 맘속 온기를 불어주네. 그렇게 살아가며 쉬지 않고 걸어가리라.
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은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헬 듯합니다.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해는 것은 쉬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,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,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.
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, 어머니.
이상화. 일제강점기 조선의 시인, 독립운동가, 교육자, 권투선수이기도 하였다.
지금은 남의 땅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. 나는 온몸에 햇살을 받고 푸른 하늘 푸른 들이 맞붙은 곳으로 가르마 같은 논길을 따라 꿈속을 가득 걸어만 간다. 입술을 다문 하늘아, 들아, 내 맘에는 내 혼자 온 것 같지를 않구나. 내가 끌었느냐, 누가 부르더냐. 답답어라, 말을 해다오. 바람은 내 귀에 속삭이며 한 자욱도 섰지 마라. 옷자락을 흔들고 종다리는 울타리 너머 아시같이 구름 뒤에서 반갑다 웃네. 고맙게 잘 자란 보리밭아, 간밤 자정이 넘어 내리던 고운 비로 너는 삼단 같은 머리털을 감았구나. 내 머리조차 가뿐하다. 혼자라도 가쁘게 나가자. 마른 논을 안고 도는 착한 도랑이 젖먹이 달래는 노래를 하고 제 혼자 어깨춤만 추고 가네. 나비 제비야 깝치지 마라. 맨드라미 들먹고채도 인사를 해야지. 아주까리 기름을 바른 이가 지심 매던 그들이라 다 보고 싶다. 내 손에 호미를 쥐어 다오. 살진 저가슴과 같은 부드러운 이 흙을 발목이 시도록 밟아도 보고 좋은 땀조차 흘리고 싶다. 강가에 나온 아이와 같이 짬도 모르고 끝도 없이 닿는 내 혼아. 무엇을 찾느냐, 어디로 가느냐, 무서웁다 답을 하려무나. 나는 온몸에 풋내를 띠고 푸른 웃음 푸른 서름이 어우러진 사이로 다리를 절며 하루를 걷는다. 아마도 봄 신령이 집혔나 보다. 그러나 지금은 들을 빼앗겨 봄조차 빼앗기겠네.